안녕. 나는 팽이 돌리기 최강자. 이 팽이는 나의 파트너.
우린 많은 고난과 역경을 이겨왔죠.
승부다. 좋아. 우악 졌다. 이겼다. 내일은 엄청난 시합이 있어요.
바로 누가 더 멋지게 팽이 돌리기를 보여주는가? 팽이 만드는 법을 알려줄 테니 참가해보는 건 어떨까요? 둥근 머리 리벳의 뾰족한 부분에 받침 고무를 영상과 같이 끼워주세요.
받침 고무 안으로 들어가게 꾹 눌러주세요.
아크릴 원판에 보호필름을 제거하고 받침 고무 위에 끼워주세요. 그 다음 구멍 뚫린 원형 자석을 끼운 후 고무링을 끼워주세요. 헐거워지지 않게 꽉 끼워주세요. 비닐관을 약 3cm로 자르고 둥근 머리 리벳의 뾰족한 부분에 꽉 끼워 손잡이를 만들어주세요. 남은 비닐관은 잘라주세요. 자석팽이를 예쁘게 꾸며볼까요? 쓱싹 쓱싹 개성 넘치게 팽이를 돌려봅시다. 잘 돌아가는걸? 영상처럼 클립을 펴주세요. 이 클립으로 시합에서 우승할 거예요.
제1회 멋지게 팽이 돌리기 시합 시작.
내 팽이를 봐라. 시시한 걸 내 팽이를 보여줄게. 팽이를 힘차게 돌리고 팽이 밑에 클립을 넣으면 멋지지? 세차 운동을 활용한 거야.
5. 클립의 모양대로 팽이가 따라가면서 회전하는군. 자, 그럼 우승자는? 팽이 최강자.
또 이겨버렸네, 하하. 나를 이길 수 있는 다음 참가자는 누구일까? 팽이가 클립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
이 활동을 통해 세차운동에 대해 알 수 있어요.
와니사이언스.